자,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아주 고요한 공간에 아름다운 그랜드 피아노가 한 대 놓여 있습니다. 그 옆에는 화가가 아끼는 물감통들이 있고 추억이 담긴 레코드판, 누군가가 밤새워 썼을 법한 타자기, 그리고 아이들의 꿈이 담긴 장난감들이 가득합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인류의 창의성을 상징하는 이 소중한 물건들. 그런데 갑자기 위에서 거대한 강철 프레스가 내려옵니다. 쿵, 쿵, 쿵. 기계적인 소음과 함께 피아노가 산산조각이 나고 물감통이 터져 사방으로 튀고 렌즈가 깨지고 타자기가 찌그러집니다. 아름다웠던 모든 것이 순식간에 쓰레기 더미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프레스가 다시 올라가자 그 자리에는 아주 얇은 기계 덩어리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와, 기술 정말 대단하다 라고 감탄하셨나요? 아니면 뭔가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고 불쾌한 감정이 올라오셨나요? 방금 제가 묘사한 이 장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이자 혁신의 아이콘인 애플이 야심차게 공개한 신형 아이패드 프로의 광고 Crush의 한 장면입니다. 애플의 의도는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창의적인 도구들을 이 얇은 아이패드 하나에 다 압축해 넣었다.
기술의 승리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대중의 반응은 애플의 예상과는 정반대로 흘러갔습니다. 아니, 단순히 반응이 안 좋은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가 분노했습니다. 이건 창의성에 대한 모욕이다. 애플이 인간의 영혼을 짓밟았다. 마치 독재자가 예술을 탄압하는 장면을 보는 것 같다. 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영국의 유명 배우 휴 그랜트는 이 광고를 보고 인간 경험의 파괴라고 일침을 가했죠.
왜 사람들은 이토록 화가 났을까요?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인공지능이 그림을 그리고 소설을 쓰고 음악을 만드는 시대입니다. 예술가들은 자신의 설 자리가 기계에 의해 대체될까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 기업의 리더라는 애플이 인간이 쓰던 아날로그 도구들을 무참히 파괴하고 그 자리를 기계로 대체하는 영상을 내보냈으니 이건 마치 이제 너희 인간 예술가는 필요 없어. 기계가 다 할 거야. 라고 선전포고하는 것처럼 느껴진 겁니다. 애플의 감수성이 완전히 번지수를 잘못 찾은 그야말로 톤 데프, 둔감함의 극치였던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콧대 높기로 유명한 애플이 이례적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광고를 공개한 지 이틀 만에 사과문을 발표하고 티비 광고 계획을 전면 취소했습니다. 마케팅 천재라 불리던 애플 역사상 가장 굴욕적인 흑역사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애플이 헛발질을 하고 넘어진 그 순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쏜살같이 달려든 하이에나, 아니 영리한 사냥꾼이 있었으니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애플이 사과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 삼성 모바일 미국 법인 트위터에 영상 하나가 올라옵니다. 제목은 Uncrush, 부수지 않는다는 뜻이죠. 영상은 애플 광고의 배경과 매우 비슷해 보이는 어두컴컴하고 지저분한 스튜디오에서 시작됩니다.
바닥에는 페인트가 엎어져 있고 파편들이 널려 있습니다. 마치 애플 오브 프레스가 휩쓸고 지나간 뒤에 폐허 같은 모습이죠. 그 잔해들 사이로 한 여성이 걸어옵니다. 그녀는 잔뜩 찌그러지고 부서진 기타 하나를 집어듭니다. 줄도 끊어지고 몸통도 박살난, 도저히 소리가 날 것 같지 않은 그 기타를 안고 그녀는 연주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악보가 그려진 태블릿 화면을 보며 노래를 흥얼거립니다. 이때 화면에 뜨는 문구. "우리는 결코 창의성을 짓밟지 않습니다. We would never crush creativity." 그리고 카메라가 줌아웃되면서 보이는 건 삼성의 갤럭시 탭 에스나인입니다. 와, 정말 소름 돋지 않습니까? 삼성은 애플이 부숴버린 그 기타를 다시 집어들고 기술은 예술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부서진 예술조차 다시 노래하게 돕는 도구일 뿐이다 라는 메시지를 건진 겁니다. 애플이 파괴와 대체를 보여줄 때 삼성은 치유와 공존을 이야기했습니다.
대중들은 열광했습니다.
삼성이 애플을 제대로 한 방 먹였다. 이게 진정한 마케팅이다. 애플이 잃어버린 감성을 삼성이 주워 담았다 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사실 삼성과 애플의 디스 광고 역사는 꽤 깁니다. 예전에 아이폰 배터리 일체형을 놀리며 벽에 붙어 충전하는 사람들을 wall hugger라고 조롱하기도 했고, 이어폰 단자를 없앴을 때도 신랄하게 비끼었죠. 하지만 이번 Uncrush 광고가 유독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단순히 제품의 기능을 가지고 놀린 게 아니라 브랜드의 철학을 가지고 승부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애플이 기술적 우월함에 취해 가장 중요한 인간을 놓쳤을 때 삼성은 그 빈틈을 파고들어 "우리는 인간과 예술을 존중한다" 는 도덕적 우위를 점령해버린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롱을 넘어선 아주 품격 있는 카운터 펀치였습니다. 물론 이 광고 하나로 아이폰 쓰던 사람들이 당장 갤럭시로 갈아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마케팅의 세계에서 이미지는 곧 생명입니다. 혁신은 애플, 추격자는 삼성이라는 인식이 강했던 테크 시장에서 이번 사건만큼은 삼성이 트렌드를 읽는 눈과 감수성에서 애플을 앞섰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애플에게는 뼈아픈 실책이었지만 마케터들에게는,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에게는 아주 흥미진진한 구경거리이자 기술과 예술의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Crush와 Uncrush 전쟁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얇고 강력한 성능을 위해서라면 추억의 도구들이 좀 부서져도 괜찮은 걸까요? 아니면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지켜야 할 인간적인 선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빛을 발한 삼성의 순발력에 몇 점을 주고 싶으신가요? 확실한 건 기술은 인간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구가 주인이 되고 인간이 소외되는 기술은 아무리 얇고 빨라도 박수받을 수 없습니다. 애플이 이번 실수로 배운 교훈을 통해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리고 삼성은 또 어떤 기발한 전략으로 애플을 견제할지, 이 세기의 라이벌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부숴버리지 않고 더 크게 키워줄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